철은 캐옴? 철도 없네. 날 밝으 <laughs> 나 아니 아니 없으니까 날 날 날
아니. 아, 어, 나 잠깐만. <laughs>
<laughs> 날 밝으면 같이 가자고. 농사 지어 농사 지어야 되니까.
어, 오, 우와. <laughs>
<laughs>
이걸 이렇게?
농사 지어야 되니까 날 밝으면 같이 가자고. 같이 하죠 지금. 잡템 잡템 넣어놓고 잡템 넣어놓고 잡템 넣어놓고. 종족 오브는 뭐야? 아, 오, 아, 소, 종족 바꿀 수 있네.
나 이미 인간됨.
어? 나도 바뀌었나?
근데 이거 종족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지금 현재 내 종족을.
그러게요. 전투 탭에 안 보임?
응, 안 보임. 키가 따로 있나?
어... 모르겠네.
응, 응.
뭐야, 나 그러면 아, 나 나도 인간 됐나 보면 나 도적 아님. 피 늘어남 열 칸으로. 근데 이거 인간이 제일 나은 것 같기도 하고? 굳이 신속 아 뭐야 이거. 이거 체리나무 님이 심었음 여기 앞에?
얍.
아 뭐야 왜 여기다 심어. 뭐, 나 곡괭이 어디 갔노? 나중에 저 길 막히는 거? 길 막히면은 저것도 어? 가지치기 해야 되고, 가지치기 하려면 또 어? 거기다 또 시간 써야 되고. 그래요 안 그래요?
아, 잔소리 진짜, 잔소리 진짜.
<laughs> 왜 말이야 일을 한 번에 딱딱딱딱딱딱 어 하면 되지 어?
아, 맞다, 나. 어우, 잔소리.
아 이것도 계단으로 안 바꿔놨어? <laughs>
뭔 소리야?
어 여기 동굴 개넓다. 아 일자로 팔라고?
일자로 일단 파야 하지 않을까.
아 야 옆에 그래도 하나 뚫어놓는 게 물 바로바로 기록이 좋을 것 같은데? 여기는 열어두죠?
브라더.
아이고 사람이 두 명인데 두 줄로 파주면 안 됨 이거? 너무 좁다 길이. <laughs>
아니, 나 원래 나 혼자 캘라 그랬더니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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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. 아 내가 내가 옆에서 같이 캘게. 두 줄로 캐면 되지.
아니, 내려와서 여기서 두 줄로 캐면 안 돼?
와이. 아니 거기 좁잖아 입구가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진짜.
<laughs> 입구가 좁잖아 입구가.
아, 더러워서 살겄나 진짜. 알아서 캐.
아이고 근데 돌 캐는 소리 좋다. 에이에스엠알인데?
어, 석탄이다. 예.
좋아요. 나 횃불 없음.
아니 아니 가는 길에 박아주셈.
어? 나 나무 없음.
나무? 나 나무 있음.
어, 이거 떨어지는 소리 봐. 뚱땅. 아, 이거는 뒷대가리에 붙여야겠다. 어? 철리암.
아, 물 떠가세요 여기서. 갈증 해결됨?
얍.
뭐야, 그게 더 많이 들어감?
어, 선생님 이거 독성물인데요? 이걸 먹었다고?
나 신나게 마셨는데?
색깔 안 봤음?
<laughs> 어, 그냥 물 떠가지고 일단 마셨지. 왜 뭐 디버프 생기는 거 없는데?
어, <laughs>
아이 뭐 흙탕물 마시고 그러는 거임. 아니 진짜 곱게 컸네.
어,
<laughs> 이거 물, 물 어떻게 버림 근데?
어,
<laughs> 이미, 이미 뜬 건 어떻게 버림?
<laughs>
어? 대답 좀.
어, 잠깐만. 나 테스트 하나만 해봐야겠다, 그럼.
폭탄 개꿀. 아니 종족 바꾸는 오브 못 얻나? 나 도적하고 싶은데?
나도 이 모드는 처음이라서. I don't know. 안 되네.
아까 처음에 얻었으니까 뭐 또 잡으면 얻을 수 있지 않을까?
음,
<coughs> 뭐하게?
음.
뭐하게? 어, 종족 오브 만들 수 있어.
아니, 물.
아케인, 아, 아칸 스톤에다가 오리칼쿰 주개 네 개, 에테르늄 주개 네 개. 개비싼 거네? 우리 그걸 먹었네?
냠냠.
그거 먹어서 한다는 듯이 심지어 둘 다 일반 인간으로 회귀했음.
<laughs> 그렇네.
<laughs>
아, 이거 물병, 어, 어,
아니 물 어떻게 버리지?
물병을 뭐 어떻게, 아, 이거 좀 깨끗한 물을 마시고 싶은데 나는.
밖에 <laughs> 그거 마셨음?
어우, 물 색, 아유, 물 칸 색깔이 노란색이 돼버렸네.
어, 나는 파란색이었는데? 난 그거 변화 없던데? 아, 그게 확률 감염인가 봄.
어우,
난 그래서 먹고 변화 없길래.
아니, 그만큼이, 아, 저거 바닷물이라서 그런가 보다. 아닌데? 뭐지?
어떻게 버린 건데 물은?
어? 어?
와이 와이 와이.
어, 에, 뭐, 뭐야, 어디 갔어?
나 밖에 강물 들어. 근데 이, 있던 물은 어떻게 버림?
흙에다 우클릭.
물 병이 아니라 안 되는데? 플라스크라?
아.
나도 집에서 물 병으로 갖고 와야겠다. 플라스크 버림 그냥.
아니, 왜 버림?
그럼 저거 어떻게 해? 님이 먹을 거임?
아깝잖아.
뭐가 아까 어제 물병 만들었으면 되지. 모래 구워서 나오는 게 유리인데.
어. 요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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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흙으로 바뀌네.
어디 어디 어디.
흙에다가 물 부었더니 진흙으로 바뀌.
아 어디 어디 어디? 어디 있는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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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 어디 어디. 나 보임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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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이름표 안 보임?
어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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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이거 보셈.
아 이게 진흙임?
어.
오! 그럼 님은 그물, 님은 그물 마셔요.
아니, 근데,
난 강물 떠올게.
아, 어, 오케이.
<laughs> 아니 아까 처음에는 초록색 안 떴었는데?
아니, 이거 정제하는 방법이 따로 없나?
더티 워터니까 그 정도는 뭐 여과기만 걸러도 되지 않을까?
흠흠.
어? 아니야. 근데 밖에 있는 물 떠도 똑같이 초록색이야. 여과, 여과기가 결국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흠흠.
그리고 물병에 한 칸 남긴다. 아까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함?
아, 있네. 오호. 아, 일단 구리를 캐야 돼. <laughs>
아 씨발 할 거 많네 진짜. 아 목마르면은 한번 그냥 죽었다 보죠? 물 아까운데. 나 물병에 담은 거는 창고에 넣어둠.
아, 오케이.
얘네 그리고 물병이랑 안 합쳐짐 개수가.
아하하.
아 합쳐지네? 까비. 미안 구라핑이었음.
아, 입만 벌리면 불안해.
<laughs> 어 이번에 한 번 했거든? 아니 횃불 왜 연달아서 두 개 박아 이거 아깝게 횃불. 귀한 게 자원인데 빨리. 잘못했어 안 했어?
안 했어! <laughs>
<laughs> 잘못했어 안 했어?
안 했어!
횃불 연달아 두 개를 받고 와.
선생님 왜 이렇게 잔소리가 심해요?
잔소리라뇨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.
아, 필요 없는데요.
빨리빨리 캐셈.
아, 여자친구보다 더 잔소리가 심하네, 진짜.
야, 무슨 소리. 빨리빨리 캐셈.
아, 개, 개화나네.
나도 여자친구 만났을 때 이제 잔소리를 들어도 아무렇지 않은 거지 이제. 내성이 생겨가지고 응 그래 이러고.
아, 아니야.
<laughs>
아, 님은 없잖음.
뭘요?
무효. 어, 구리다.
현재 없는 거지. 구리 구리? 구리는 영어로 씨유잔씀. 아니 영어래. 원소기호로 씨유잔씀. 씨유 하면 파나?
<laughs> 아, 아,
대답! <laughs> 대답! 대답! <laughs> 아, 구리 좋네.
아, 우리 이사님도 저, 저런 개그는 안 쓰는데.
어, 뭐야 뭐야 뭐야! 망간! 망간? 이름이 뭔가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?
뭐요? 어?
방사능, 방, 방사능이 뭔가 피폭됐을 것 같은 이름인데 망간? 망간이 뭐하는 금속이지? 들어는 봤는데. 야, 언제까지 캐야 됨?
이거 십팔 아님? 이- 아, 십팔인가? 십구, 십구일 것 같, 십구였죠.
뭐가 다이아? 다이아는 십이였음 예전에. 아 근데 이제 마이너스 좌표로 뚫려가지고 마이너스 한 사백 몇 이렇게까지 뚫려서 의미 없음.
그러니까 이거 우리 마크 버전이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.
십구 점 이.
어, 그러면은 마이너스까지 패,
의미 없음. 음, 마이너스까지 뚫어야 됨. 어 뭐야 또 뭐 나왔다.
어,
뭐, 뭐지? 초록색에 뭐 섞인 거 같은 거 있었는데? 아닌가? 내가 안 먹었나?
아니야, 나 없어.
나도 안 먹었는데? 그냥 저거였나 보. 아니 근데 우리 뒤에 보세요. 횃불을 안 바꾸는 거 실화임?
아, 맞다. <laughs>
난 횃불 없어요 아저씨.
아, 맞다. 아, 오케이.
반 나눠주든가 내가 바꿀 테니까. 나 나 나 줘. 나 나 반 줘. 바꿔 올게.
어? 이거 뭐야?
뭐.
횃불을 돌로도 만들 수 있음.
어 그거 됨. 모, 모드 깔면 됨. 그런 그런 모드가 있음.
돌의 뿌림. 근데 내 얼굴에 붙어있는 사과는 아무 말도 안 하네.
그거 아까 나도 봤거든. 그 메뉴에 있는 건 알았는데 난 그거 끼기 싫어서 그냥 안 꼈는데?
아이고, 자동으로 먹어준다고.
아 진짜로? 어 고, 고블린 상인 왔어.
아, 어두워.
고블린 상인. <clears throat>
어, 안녕하세요.
아저씨 뭐 팔아요?
엔더진주 파네.
난 왜 안 되지? 당신이 거래 중이라 그런가?
어?
왜 왜 왜?
아, 우와.
왜 왜 왜 왜 왜 왜?
아니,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마법이 부여된 책, 이제 행운 쓰리를 하면은 행운 사로 붙여주네, 얘가.
아 진짜? 좋은 친구네. 나도 봐야겠다. 어 빵이 아니라 금원석 주면은 금 주개 세 개로 바꿔줌. 어 이거 개, 개해잔데?
그럼 원석이 없음.
에메랄드 갖다 바꿀 거 없나?
아, 에메랄드 있음?
에메랄드는 있지. 네.
왜 있음? 난 없는데.
몰라? 에메랄드로 근데 빵 사 먹으면 화낼 거잖음.
어, 그렇지. 방금 빠따지.
어, 아 뭐야 이거 퀘스트가 튜토리얼만 있는 게 아니라 딴 것도 많음.
아, 이제 뭐?
어. 왜 안 알려줬음?
아, 모드팩 기본임.
모드팩 처음이잖음. 아 진짜 초행에 대한 그 그게 없네.
아,
배려가 없네.
아, 어쩔 수 없다.
나 치명타율 구, 구 점 오육.
어?
치명타율 구 점 오육.
<laughs> 무슨 치, 치명타만 오지게 찍네.
왜 많이 높였는데? <laughs> 야수 할 거야 야수.
야수.
<laughs> 아 원래 도적 찍고 치명타 백 퍼센트 이제 도적이 크리, 크리티컬 데미지가 좀 세던 것 같은데?
하세계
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음.
꼭 테라리아 하는 기분이네.
어 맞아, 약간 테라리아 청룡, 청룡검이라 테라리아 느낌이다. 고블린 트레이더 죽일까?
나는 이제 몰라. 나는 저,
죽이면 경험치 주지 않을까? 아 근데 좀 아깝기도 하고.
저 사람이랑 아는 사람 아니야.
근데 이거 다 계단으로 바꿔야 될 때 올라갈 때 너무 불편한데?
원래 지하 땅굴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고.
아니 마 좀 우리 편의성을 추구합시다.
안 불러 깔아 그럼.
어 아님 나 원딜 할까? 어떤? 원거리 치명타율이랑 원거리 데미지만 찍는 거지 어떤?
아니 잠깐만.
네.
이거 반블럭을 깔라면은 그거 해야 되잖아. 한 칸 더 위로 파야 된다고.
어 맞음. <laughs> 그, 그래서 그래서 잔소리했던 건데? 천장 때문에 한 칸 더 파야 됨. 아니면 바닥을 한 칸 뚫고 거기다 계단을 하든가.
내릴까?
어디서 병 걸린 염소 새끼 소리 나는데? 와 나방! 나방아 나방?
왜 그러는 거임?
대답. 대답!
<laughs> 왜 그러는 거임?
대답!
선생님. 선생님, 저기, 어, 그거 왜 그러는 거임?
대답! <laughs>
진지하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임.
원래 이런 거 해야 돼, 오디오 안 비게. 자, 방송에 대한 프로 정신이 없구만.
어, 싫습니다만. <laughs> 난 방송 안 할 겁니다만.
당신이 그러고도 스트리머야?
내가 언제 스트리머야?
<laughs> 당신이 그러고도.
나까지 끌어들이지 마시죠.
오, 뭐야, 뭐 피닉스 같은 애 찾음. 자프탁.
어, 조져보셈.
피 개 많은데? 레벨 육임. 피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셋, 열셋 반.
아,
아, 맞아. 철 캤음?
도리박해 모캠.
아, 양동이 만, 양동이 만들긴 해야 되는데.
철 두 개.
하나만 더.
양동이 집에 있음.
어, 진짜?
음,
왜 말 안 해줘?
아까 얘기했는데
못 들었음.
사실 한 적 없음.
미친놈인가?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아, 아니, 어, <laughs> 어, 미친놈이라고?
오케이. 양동이.
선생님,
예.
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.
미친놈인가? 괭이, 괭이가 있었나? 우리 집에?
저 집에 가도 됩니까?
아, 오십시오.
아니, 게임 끄고 싶어지네.
아, 왜요?
아, 샹들리에 막대기. 아이고, 캠프파이어 어떻게 만들더라?
캠프파이어 그 모닥불.
그, 그 모닥불을 어떻게 만드는지 기억이 안
옆에 검색하면 나옴.
나. 아, 한, 한영 져야 되잖아. 어,
아, 반딧불이는 죽어도 경험치 별로 안 준다.
아, 껍질 벗겨야 됨. 아, 진짜. 저희 선생님 자연스럽게 치트 쓰지 마시죠.
아이, 님이 안 자잖아요. <laughs> 아, 시간 돌리는 정도야 뭐.
더 월드야.
안 보인단 말이야. 아,
아, 회포 들고 다니면은 보인다고.
뭐야, 누가 때리는 거야? 아, 전투토끼 있는데?
아, 붉은 달 떴음?
안 떴음. 아니, 낮인데 붉은 달이 왜 떠?
아니, 테, 테라리아는 붉은 달 뜨면은 토끼가 변한다고.
아, 그럼? 아, 내가 테라리아 안에서 테라리아 드립을 못 알아들었네?
어, 아, 테라리아는 너무 쉽고.
테라리아 너무 징그러운 애들 많음.
아, 크툴루 신화잖아. 좀.
뭘로?
아, 오케이.
아 근데 크툴루 신화가 약간 징그러운 애들 많긴 많던데. 나는 그게 배경이 크툴루 신화인지도 방금 알았는데?
아, 어, 껍질을 벗겨볼까?
<gasps> 야만인. 어휴.
갑자기 왜 놀란 거이?
껍질을 벗긴다길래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음.
뭐 어때?
야만인. 감자 농사를 어디다 짓지?
거기 싹 밀고.
아이 뭘 밀고 해. 그냥 계단식 농법 하죠.
이제 캘 때 존나 불편하다.
<laughs> 계단식 농법 하죠. 아이 뭐 내가 캘 거 아닌데 뭐.
뭐요?
<laughs> 아니 나중에 회로 만들어서 기계로 싹 밀면 되잖음.
아, 그거 내가 안 만들 거임.
내가 만들 테니까 redstone만 캐오셈.
<laughs>
<laughs> 만드는 거 뭐 어렵다고.
아, 나무까지.
감자. 이게 인류를 구원할 감자 받침.
그거 맞아.
음.
뭐야, 모닥불 껍질 안 벗겨도 되네. 이엠병.
아 껍질 왜 벗긴 거임? 나무가 불쌍해.
그거 맞아?
그 나무도 집이 있고 생명이 있고 가족이 있었을 텐데. 불쌍한 나무.
그거 맞아?
그럼.
흠흠. 인벤이 너무 꽉 찼는데.
아 용암 포화야 돼. 쓰레기통. 밭도 지하에다 할까 하다가 햇빛 봐야 잘 자라니까 애들.
아, 뜨거, 아, 뜨거.
야 밭도 지하에다 할까? 우리 던전 생활 할까 그냥?
사람인가?
종족 바꾸죠. 거미인간 이런 걸로. 뭐야 뭐 굽는 거야 이거?
가마솥.
어 가마솥이 근데 구린데?
구리 가마솥.
어, 똑같이 가마솥이랑 똑같음?
아마도?
어, 맞다. 퀘스트 깨졌겠다.
아니 퀘스트는 뭐 하는데 자꾸 혼자 깨고 다니는 거임? 어, 나도 깨졌네 뭔가.
이거 물은 뭘까? 오? 오!
깨끗한 물 아님?
이게?
뭔가 물량동이를 주긴 줬는데? 이거 난 왜 흙에다 안 부어주지? 이거 플라스크 흙에다 부어봐요. 나 안 되는데? 어 뭐야, 진흙 굳었어.
아래?
응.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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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부음? 플라스크 물. 오염, 오염된 물 좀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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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나?
오염된 물 지리게 만들어놨네요. <laughs> 이게.
어떻게 못함? 아니 난 흙에다 안 뿌려주던데?
아, 이거는 안 되나 보. 이거 어떻게 버림?
플 플라스크 안 되나? 그 님, 님 먹어서 <laughs> 님 먹어서.
<laughs> 진짜 씨. 아, 몸소 먹어줘야겠구만.
아 장난이었는데 그거 먹어주네. 물을 어떻게 정리를 못하나 그러면? 아 이렇게 끓여서
맞나? 맞나 모르겠는데?
맞는 것 같은데 상식적으로 물이 끓이면 좀 깨끗해지지 않을까?
근데 안 보지?
부어지는데? 깨끗해짐?
아니, 아직 안 그되지. 어, 씨발, 이것도.
근데 물 이렇게 끓이는 거 맞음?
아, 이거 맞나?
깨끗함?
아니, 안 깨끗함.
<laughs>
<laughs> 진짜 덤앤더머 같은. 어?
깨끗함?
어, 어, 아니, 안 깨끗함. 기다려보세요.
안 떠지는데 물이? 어, 예.
아, 좀 기다려보세요.
아니 근데 흙탕물인데 흙탕물을 끓인다고 깨끗해질 리가 없잖아. 상식적으로.
잠깐만, 철 다 어디 감?
난 쓴 적이 없는데?
내가 한 개 있었는데 어디 갔지?
하나는 삽 만들었어. 아니 아까 처음에 삽 만든다 그랬잖아.
아, 오케이.
어 아니 아까 처음에 처음에 만들었잖아 그거는.
아, 아, 오케이. 인정해줌.
치명상을 십일 점 삼육.
아, 진짜, 진짜.
<laughs> 열 대 때리면 한 대는 치명타 터짐.
아니, 누구는 지금 물 끓이는 법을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데 지금.
아니 지금 나도 감자맛을 만들고 있어요. 지금 모두가 힘들어요.
아, 때리고 싶다. 아, 나 곡괭이 없다. 어디 갔지?